자, 여기는 여러분 팔코요. Let's get it입니다.
Let's get it! 얼레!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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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네, 지금 현재 6시 41분. <clears throat> 오늘은 팔코요 가는 길입니다. 팔코요 투어, 투어 갑니다. 당일치기로. 어, 비니쿤카는 비니쿤카는 다들 아실 건데 무지개산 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갈 거예요, 저희는. 그나마 좀 이제 무지개산인데 사람이 좀 적은 팔코요라는데 오늘 갑니다. 잘 모르실 것 같은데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Hola.
네, 이제 팔코요 출발합니다. 아이고 넓고 좋네.
Today we have just a small group, only six passengers for the tour.
7시 20분 출발합니다. 자, 현재 9시. 원래 오늘 점심을 무료로 준다고 했는데 어, 지금 일단 밥을 준다고 하네요. 네, 9시인데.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코카차 줄까? 아니면 코카차 많으시.
나 차 하나 들고 갔다 지금. 네, 식당에서 밥을 다 먹었습니다. 몰라는 보세요. 아유, 이제 9시 20분. <clears throat> 이제 조식을 먹고 다시 또 출발합니다. 사이 좋은 가족 baby. 어, 아가이가 격렬하네. 양 엄청 많네. 아, 근데 이제 한 4천 넘어가니까 좀 쌀쌀해진다, 그자? 여기서 10솔씩, 네, 두당 10솔씩 주고 올라갑니다. 안녕. 자, 삼촌 사진 찍자. 이렇게. 봐봐. 안녕해지. 안녕. 안녕 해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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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일단 두당 10솔을 내고 사야 됩니다, 이거를. 저기 화장실 있네요.
예, 지금 4,800 정도에서 내렸고
어, 4,700, 4,800 올라간다.
이제 저희는 한 1시간 정도, 1시간 올라간다 했나?
응.
한 100 정도 올라갑니다. 한 30분 정도 걸어 올라간답니다, 이게 지금.
최대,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천천히 걸어가야 돼.
숨차나.
행동도 조심조심.
고산은 남자들이 좀 힘들어 한다거든요. 그래서 여자분은 잘 가고, 남자 3명 처지고, 지금 저도 좀 처지고, 그 다음 저 누가 있는지 아세요? 뒤에. 예. 저 친구가 있어 항상 뒤쪽에는 이제 고산에 약간 예 고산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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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오세요.
Excellent.
여러분 지금 이 친구 보세요. 고산녀.
입구가 제일 힘들댔어, 방금.
예, 고, 이제 춥겠는데.
That eight colors. Reds, different kind of greens, brown, yellows, and purple. Guys, are you ready to climb to the top of the mountain?
예.
You have to see many colors.
예.
Excellent.
Let's go.
확실히 춥습니다, 지금 이게. 예.
어, 저한테 옷 입는다.
아, 결국 입어야지. 입어 살거든. 지금 현재 11시 31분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흰 걸로 딱 걷는 데를 표시를 해놨네요, 이렇게. 남자는 큰 돌이죠. 파차마마 Presente.
오.
Oh, great. Da-na-na-na. Hey.
어, 여기는 한적하고 좋습니다. 고도도 비니쿤카는 5천 넘는데 여기는 한 4,800? 예, 고도는 뭐 그렇게 낮진 않은데 사람이 작아서 좋아요. 무지개는 비슷해요. 예. 비슷합니다. 자, 이게 그 10대 트레킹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예, 그 뭘, 뭘로 10대냐면 10대, 10대 여러분 지금 숨찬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흥분을 해서. 10대가 뭐냐면 아름다운 걸로, beautiful. 어, 우리 고산 강아지. 넌 굉장히 높은 데 사는데 괜찮니? 어, 그래. 어, 털이 좀 많이 났네? 따뜻하겠네. 그래, 고산 강아지. 쉬어. 어, 여러분, 고산녀 두 번째 여기. 고산녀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10시 4, 11시 48분. 고산녀가 고산 강아지랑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Is the stones. It's 10 minutes more to arrive to the top of this stone. Perfect.
와, 니 팔자 좋아. 가자. 오케이. 고산녀. 고산녀 이제 좀 돌아왔네.
조금
어.
조금 살만하니까 이제 보여야 해요.
보이어요. 보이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다 안 놀았네요, 여러분. 아직 고산녀. 네, 지금 가이드분 산소통 들고 있다고 좀 쪼달리면 산소 쪼달리면 얘기합니다. 저희 저 고산녀 산소 쪼달리는 것 같은데. 예, 고산녀 좀 지켜봐야 되겠어요, 지금. 현재 4890, 4000 거의 900 다 왔네요. 4900은 어떻게 되느냐. Let's get it. 예, 지금 고산녀 상태가 매우 안 좋은데 가이드분이 뭐 산소를 꺼내는 것 같은데 혹시 고산녀를 위해서
너무 너무 좋은데
없나? 자 어떤데 해보니까
하니까 그 깝깝함이 순간적으로 없어져서 그 우리 원래 고산 아닌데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고산녀 저희 이제 고산녀 말 많이 시키면 또 힘드니까 예, 제가 이쯤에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야 되니까요. 가이드님 thank you very much. 예 저기 고산 라마가 예 고산 라마가 지나가고 있네요. 아이고 귀엽네 통통해.
So we have this for the and it's good for the sickness. So in the case for the headache. Would you like to try?
어 이렇게
It's just for a smell. We have to make this. Great. And we have to make this and try to smell.
탁탁탁 쳐야 돼.
Excellent. Try to smell so. Good.
아 약간 알콜 알콜 음 약간 음.
어, 알코올인데 뭔가 레몬 향도 나고 뭐 알, 약간 이파 잎 냄새.
No, no, no. It's friendly. It's friendly. Don't Don't afraid, he's friendly. Iman sutin? One, two, and three. One, two, and three. Great.
좋단다 아주 난리가 났어요 아주 그냥.
One, two, and three.
Gracias, gracias. 고산강아지 찾았습니다. 고산강아지. 아, 자식 저기 있네. 외국인들 반바지 입고 다니는 거. 예, 장난입니다.
Dance.
우와.
우와. 아.
Very good job. Excellent.
이야.
저기다.
Awesome.
생각을
And three. One, two, and three. We are located over 4,880 meters. This is the top of this mountain.
우후.
Congratulations.
우후 해라.
Excellent. Perfect.
우후.
Great.
그 와중에 이 자식이 여기 와 있네 지금. 4880, 4900 왔다 갔다 하네요. 예. 지금 어떤 느낌이냐? 요런 느낌. 예, 요 뒤에 보이세요 지금? 뒤에 이 무지개 같은 이 rainbow 같은 It's the rainbow. <laughs> 고산에서 여러분 돌지 마세요. Headache. 예, 11시, 13시 5분이네요. 1시, 오후 1시 5분. 이제 정상에서 저는 하산을 합니다. 아우, 춥네요. 확실히 추운데 햇빛 있으니까.
좋았다, 여기.
어, 입이 얼었어요. 여기 좀 좋네요, 개인적으로. 사람도 없고 진짜 굉장히 아름답고 beautiful하다 이 말이죠. 입이 얼었어요. So cold. 뭘 안 할 거예요. 이 격수를 희한하게.
그러니까 사람이 잘.
이게 이낀가? 예, 제가 지금 길을 잃어버렸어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내리막길 내려가고 있는데 가이드가 없어졌어. 예, 저희는 일단 가이드가 없어져서 일단은 그 흰 돌, 예, 이 흰 돌 따라 일단 그 내려가 봅니다. 여러분, 바람이 엄청 부네요, 지금. 귀가 막 떨어져 나갈 것 같아요, 지금. 예? 추워요. 여러분, 다 왔습니다. 13시 38분. 야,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일단은 뭐 굉장히 좋았습니다. 감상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최고! Let's get it.
예, 그 비니쿤카 안 가봤지만 여기 진짜 한적하고 좋습니다. 뭐 안 들리겠죠 일단은 끝났습니다. 올라. 또 마지막 화장실 가야 되는데 일솔 강아지들이 여기 내려와 있네 자식들이. 아 그래 간다 엄마. 1시 42분 차에 도착했습니다.
끝.
살아왔습니다. 끝. 여러분 지금 보이십니까 지금? 예, 지금 눈 눈두덩이 지금 이쪽에 빨갛죠 여기. 와 선크림 안 발랐어요 여기만 빨개지네요. 예, 눈두덩이는 안 바른 거라고 해가지고 저는 안 발랐거든요. 이때까지 바르세요. 아파요. 여러분도 팩을 하세요. 이럴 때는.